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싸뽀쭈어입니다. 지난 빌드였던 번개 차원이동 Elementalist는 재밌게 보셨나요? 빠른 매핑과 적절한 파밍 능력으로 저도 한 일주일 정도 꽤나 재밌게 플레이를 했던 빌드인데요. 계속 이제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오랜만에 좀 강력한 hit딜 빌드가 하나 하고 싶어졌습니다. 그렇게 이런저런 빌드를 닌자나 유튜브에 찾아보다가 전에 한번 해보려고 했었는데 지나친 빌드가 하나 떠올랐습니다. 바로 사이온 피 성체 빌드입니다. 배교자라는 신규 고유 아이템과 손길이 닿지 않은 영혼이라는 지난 리그 새로 추가된 그런 고유 아이템을 사용해서 이전보다 더 높은 생명력과 더 높은 DPS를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맞출 수가 있었습니다. 굳이 목소리와 같은 고가의 주어를 사용하지 않아도 장비템만 잘 사용해주면 3만 이상의 생명력을 획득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빌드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딜 메커니즘만 설명을 하고 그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맹약의 유물이라는 고유 완드로 사용하는 피성체라는 스킬은 생명력을 소모하는 것이 아닌 점유를 하는 스킬입니다. 그리고 점유되는 생명력 10당 명중 피해 80% 증폭이라는 엄청난 피해 증폭 효과를 주는데요. 제 캐릭터는 현재 31,810의 생명력을 가지고 있고 한 번 스킬을 사용할 때 26,710이라는 아주 많은 양의 생명력을 점유합니다. 즉, gem 자체로 획득하는 모어 데미지가 약 21만 3,700%이고 생명력 전환과 각성한 포악함 그리고 정의의 화염까지 사용을 한다면 POB상으로는 43만 퍼센트가 넘어가는 엄청난 모어 데미지를 획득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 엔트로피의 유린이라는 장갑을 사용해서 꿰뚫기까지 사용을 하니 딜 하나는 엄청난 빌드가 완성이 되는 거죠. 자, 다만 제법 큰 단점이 하나 있는데요. 생명력을 계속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점유하는 그런 특성상 스킬을 사용하는 그 순간에 적의 공격에 적중당한다면 또 쉽게 쉽게 끔살이 나기도 하는 유리대포형 빌드라는 점 주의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바로 아이템부터 보러 가시겠습니다. 먼저 무기는 앞서 말한 대로 맹약의 유물을 사용합니다. 주 스킬인 피성체를 사용하게 해주는 완드로 결전 고유 드랍 아이템입니다. 유효 컬업 옵션은 효과 범위 증가가 정말 좋은데 매물이 없어서 저는 그냥 일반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패는 레스피스 구체를 사용합니다. 컬업 옵션으로 생명력 증가가 붙은 걸 쓰는 중인데요. 최대 생명력 100당 주문 피해와 주문 치명타를 제공하기 때문에 이 빌드에 상당히 잘 어울리는 그런 방패입니다.
갑옷은 배교자를 사용합니다. 이번 리그 추가된 신규 고위 아이템으로 장비에서 오는 에너지 보호막을 모두 생명력으로 바꿔주는 간단한 옵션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요. 덕분에 에너지 보호막 베이스의 아이템을 사용해 엄청난 양의 생명력을 추가로 획득할 수가 있었습니다. 갑옷을 구매하실 때 정말로 주의해야 할 점이 하나 있는데요. 절대로 생명력이 인챈트 되어 있거나 생명력 증가가 컬업 옵션으로 붙은 걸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생명력 mastery의 그 15% 증가 옵션은 갑옷에 생명력 속성 부여가 있으면은 적용을 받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목걸이는 손길이 닿지 않은 영혼을 사용합니다. 장착한 아이템에 빈 빨간 옴 한 개당 생명력을 최대치 48씩 올려주는 효과가 있는데요. 현재 제가 장착한 아이템은 총 18개의 빈 빨간 옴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양의 플랫 생명력을 획득할 수가 있게 됩니다. 투구는 에너지 보호막과 생명력이 분열된 매장지산 자만의관입니다. 접두어가 모두 분열되어 있기 때문에 힘 에센스를 발라서 카오스 저항을 띄우고 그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베이스 매물이 정말 찾기 힘들기 때문에 애쉴 두 줄 분열로 제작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지금 제 투구는 피해실 합이 지금 441인데 적당히 한 400 내외 정도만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장갑은 생명력 증가가 컬업된 엔트로피의 유린입니다. 꿰뚫기 효과가 가급적 40%를 좀 넘기는 걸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높은 수치의 순수 물리 피해를 가하는 빌드이므로 꿰뚫기의 효율이 정말 정말 좋습니다. 장화는 에너지 보호막이 높은 수치로 붙은 악령술사 장화입니다. 제 거는 접두어 주요 옵션이 두 개가 분열되어 있어서 제작이 정말 수월했는데요. 에센스와 불씨로 감전 긴급 회피를 100% 챙겨주시고 최대한 높은 수치의 에너지 보호막을 챙겨줬습니다. 반지 한쪽은 에센스 웜을 사용했습니다. 혈마법을 사용하는 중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오라를 켤 수 없을 뿐더러 장비의 홈을 사용하지도 않아서 목걸이 옵션을 해치지도 않죠. 컬업 옵션으로 달린 힘 퍼센트 증가는 효과가 정말 미미하니까 무시하셔도 좋습니다. 그냥 저는 심심해서 한번 만들어봤어요. 반대쪽 반지는 생명력과 카오스 저항이 분열된 주색 반지 베이스에 에센스로 치명타 피해 증가와 힘을 띄운 레어 반지입니다. 접두어에선 딱히 쓸모있는 옵션이 추가로 없어서 그냥 피해 증가를 크래프팅하고 저는 마무리를 했습니다. 허리띠는 마법사의 피를 사용합니다. 빌드 특성상 우버 보스런이나 17티어 조각런 혹은 성역같이 빠르게 달려가서 적을 처치하고 그리고 튀어나오는 형태의 파밍이 적합하기 때문에 빠른 기동성과 util성을 좀 요구하는데요. 거기에는 또 이만한 허리띠가 없죠.
자, 다음은 플라스크 세팅입니다. 제가 사용 중인 플라스크는 수은 플라스크, 석영 플라스크, 은 플라스크, 자수정 플라스크, 불타는 마녀의 술 모조품 휘안석 플라스크인데요. 각 플라스크 전미어에선 저주효과 감소, 출혈과 타락한 비면역, 이동속도 증가, 추가 원소 저항을 챙겨줬습니다. 피격으로 인한 생명력 점유가 불편하신 분들은 석영 플라스크를 회피 증가가 달린 비취 플라스크로 바꿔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고유 플라스크는 취약성을 셀케로 사용할 경우 빨간 옴이 하나 줄어들 뿐더러 저주를 직접 걸어야 하는 불편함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셀케로 직접 사용하시고 병밑 같은 딜 플라스크를 사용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다음은 gem 세팅입니다. gem을 총 7개밖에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정말 금방 지나가겠네요. 무기에 장착된 gem은 각성한 포악한 보조, 새로운 활력 보조, 생명력 전환 보조입니다. 피성체의 생명력 점유량을 늘리기 위한 세팅입니다. 점유량이 충분하지 않으면 피성체가 차징을 하기 때문에 무조건 한 번에 최대한 많은 양의 생명력을 점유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방패에 장착된 gem은 생명력 전환 보조, 화염질주, 바알 정의의 화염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반지에 장착된 gem은 자부심입니다. 자, gem 설명이 정말 순식간에 지나갔네요. 이번에는 노드와 jewel입니다. 자세한 노드가 궁금하신 분들은 첨부해드린 POB를 통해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투구를 제외한 장비 가격이 좀 제법 저렴한 데에 비해 jewel에서 꽤나 많은 지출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치장한자 jewel을 사용하기 때문인데요. 가급적 143% 이상의 치장한자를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생명력 최대치를 가장 많이 올릴 수 있는 브레이크 포인트가 143%거든요. 그리고 생명력 7%와 주문 치명타 피해 배율 매직 jewel을 총 11개 사용했습니다. 방패로 얻는 잉크뎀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기이한 본능과 페란두스 jewel을 쓰는 것보다 이게 효율이 훨씬 좋더라고요. 자, 노드 자체는 보시면 모든 생명력 노드를 다 찍어주는 뭐 그런 느낌의 노드이고요. 제가 추가로 특별히 설명할 점은 왕힘 노드에 육체의 여정 문신을 3개 박아주는 겁니다. 목걸이 성유 역시 레인저와 섀도우 사이에 있는 힘 노드를 할당하고 육체의 여정 문신을 박아줬습니다. 수양과 훈련이나 전사의 심장 같은 큼직한 생명력 노드보다 이게 더 많이 오르더라고요. 자, 여기까지가 오늘 준비해온 사이온 피성체 빌드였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강력한 히트딜 빌드를 하니까 시원시원한 맛이 참 좋은 빌드였습니다. 효과 범위도 굉장히 컸고요. 그리고 또 적당히 조절만 해주면은 우버 보스들도 굉장히 스킵이 쉽게 나고 성역 보스도 시원시원하게 녹여버리고 17티어 조각런을 하기에도 참 좋은 빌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살점의 융해와 혈마법을 같이 사용하는 빌드의 고질적인 문제가 있는데 연속으로 피격을 당해서 너무 많은 양의 생명력이 점유되면 스킬을 사용하지 못하고 무력하게 죽어버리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빌드를 플레이하면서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숙달이 되면 그렇게 죽는 일이 정말 많이 줄어들지만 그래도 약간의 불편함이 존재한다는 걸 알아두셨으면 해요. 그래도 뭐 무지성 보스런이 가능하고 힙딜 DPS는 정말로 높은 편이라 저는 아주 만족스럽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우버 보스들이 기절에 걸리는 걸 보는 것도 상당히 재미가 있었고요. 자, 그럼 보스돌이 빌드나 피성체 빌드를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에게는 추천을 살짝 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남은 네크로폴리스 리그 재밌게 즐기시고 갑자기 차가워진 날씨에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면서 건강하게 게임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 다음 빌드로 찾아오겠습니다. 싸바!
Stop interrupting my work. Playing with fire can get you burned. Stop interrupting my work. You cannot escape Beidat's gaze. Yes! The blood moon rises, Beidat! Give me your power! I will bathe this world in blood!
Your absurd defiance ends here, hatchling.
Are you ready, my champion?
Annihilation
Until the others arrive to challenge me for this realm.
It is not you can win, hatchling.
I shall Energize the spheres!
Be gone! I don't have the desire to challenge me for this realm.
Remember me? Here. Valdo had some ingenious designs hidden in his memories. Observe! Wraeclast Valdo's designs were flawed. Do you remember dying here? You will. What are you? In this, the realm of the past, I am king, and you will bow. This one is my own creation. Ah, they saw where that came from. Face your destruction. Be no more. No, impossible. How? This isn't over. This will never be over. I will unify humanity.
The prize piece comes to join.
My collection.
Stand still.
Pain will be returned tenfold. Space aligns. Behold my collection.
I will have what I want. This will not be an escape. Scurry, scurry.
Resistance will be punished. Time contorts Scurry, scurry.
My irritation is growing. Stand still! Death will not be an escape. Scurry, scurry. Get home!
Stop resisting. Reality bends. Punishment stay calm.
Arrogant toy! Death will not be an escape. Scurry, scurry. Stand up.
To me! Obliteration!
What's this? A real challenge. You've finally caught my attention.
This city is nothing! Be utterly annihilated!
The others found strength in their projection.
Glorious flames!
They became reliant on it. Not so foolish.
Why run? What's the point? Pointless! Fury of the cosmos!
Life really interesting enough to warrant all this.
Why run? What's the point? Creation itself! Why resist?
Your death, my heart races. I am. I felt something.